맞다, 여러분들 저희 그러면은 한 곳에서 있는 거보다 배를 만든 다음에 배에다가 집을 지어서 돌아다니면서 한번 파밍을 해보는 거 어떨까요?
달- 오, 좋죠, 좋죠.
원피스?
배 만들죠.
네, 원피스. 자, 그러면 제가 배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한번 우리 이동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그런 식으로 합시다. 한 곳에 멈춰있지 말고.
어.
맵도 넓으니까.
네.
자, 여러분들 저희 배 입장료는 공룡 한 마리입니다. 자기 공룡을 보여주셔야지 저희 배에 타실 수 있습니다.
혹시 그 배는 도도새 혐오하나요?
놀고 먹고. 도도새는 근데 너무 쓸모없는 공룡이어서.
아.
이 세상에 쓸모없는 생명은 없어요.
와우. 오, 누가 푸테라 꼬셨어.
저예요. 루비예요, 루비.
와, 루비 아닌데? 이름이 일이삼인데요?
<laughs> 일, 이, 삼 누구야?
뭐야?
일이삼으로 돼 있는데요?
루비 나한테 와 다시.
됐다.
아, 그 내가 아까 알려준 곳에서 대장간이랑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.
우와, 나라랑.
아, 저 새끼가 내 거 훔쳐갔다. 죽여버려야지 저거. 누구야?
어?
저 수인님이 수인님 거 애가 훔쳐간 건가?
어, 뭐야? 너, 너 누구야?
어어어. 아! 아, 저 새끼. 어, 우리 집 다 부셔져요, 님들.
맞아요.
빨리.
아, 좀 풀리면
아니, 아니 집 다 부신다고 님들아. 집 다 부셔지고 있어.
그거 트리케라톱스는 근데 먼저 안 공격하면 절대 공격 안 하는데 누가 친 건데?
누가 데리고 왔음 이거.
나 안 쳤는데?
목재는 어떻게 구하죠?
아, 누굽니까 누구?
성공 안 함.
뒤졌다.
아니, 새는 잡았어.
동물 대표.
나 계속 죽어.
아, 저런 저런.
아, 뭐야? 이거, 이거 내가 공격해볼게. 루비랑. 오케이.
와, 이 새끼야.
아버님, 걱정하지 마.
이게 피가 많은 것 같은데?
잘해봐요, 주인님. 할 수 있어. 루비의 힘을 보여줘.
어, 할 수 있어. 루비.
아, 목재랑
먹어.
돌, 돌 좀 캐야겠다.
집이, 집이 필요하네. 처음에 어떻게 캐지?
트리케라톱스 먹어.
아, 나무를.
오, 돌.
루비 먹어.
어, 됐다. 이거 이거 이거.
되니?
오, 아, 왜 먹었어?
됐다.
나 더 이상 침대에서 못 태어나.
아니, 여기 한 마리 더 있음. 우리
어디?
와,
우리 집 우리
오케이.
침대가 안 되는구나.
집 창고 다 부. 아!
도끼.
공격해.
일로 와.
도끼도 배워야겠네요.
어, 너 왜 못나니? 나 무겁니? 아, 프테라노도나.
아주 좋아요, 여러분들. 적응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그래요?
네, <laughs> 좋아요.
아니, 내가 근딜 넣어 피해.
원래 아크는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.
부싯돌이 없는데 부싯돌은 어디서 구하죠?
이거 이거 도끼로. 아,
근데
오케이.
저 새끼가 자꾸 스틸하네.
생각보다 별로야.
죽여버려야지.
아, 왜? <laughs>
저 침 뱉는 공룡 친구했는데 얘 세요?
어, 그 침 뱉는 공룡 taming 했나요?
얘 세요?
아, good good good. 엄청 약합니다. Good good. 좋습니다.
제가 이 녀석으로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겠어요.
사냥하자.
오!
사과목님을 위해서 하나 차 뽑아왔어요.
와, 순이님 진짜 순이님이 제일 아크 고수인데요?
왜 왜 왜?
와, 막 프테라 꼬시고 오셨네? 두 마리나?
왜 이렇게 잘해 수인님?
네, 꼬시는 건 잘하거든요.
와, 잘 꼬시네.
수인님 잡으러 가죠.
음. 오케이. 일단 볼라를 들어요. 자, 그리고 앉은 프테라노돈을 봐야 돼요. 누가 앉아있다. 누가 공격하는데 근데? 못
잡고 있는 앤데?
어, 그거 잡, 그거 어떻게 잡게?
이렇게 때리면 계속 잡히지 않아요?
어, 맞아. 그렇게 하는 게 맞아.
어, 죽어버렸어.
어, 그럼 기절상, 어? 기절해야 되는데.
기절이다.
어, 기절.
어, 어, 플레이 때리지 마!
아!
<laughs>
아. 하하.
고기 먹음?
누가 어느 쪽에서 보냈습니까?
아, 고기를
이거 첩자 아니야 이거? 근데 프테라 왜 안 와? 프테라 나 못 따라와?
불러야, 불러봐, 불러봐.
불러봐.
어디에 불러?
그 휘파람이 있을 텐데.
휘! 아버님 휘 해봐요. 뭘걸요?
바람, 어, 휘, 바람, 바람, 바람.
이건 래퍼신데요?
아, 좋아. 여러분들 거의 배가 완성되어 가고 있어서 저희 이제 곧 있으면은 다음 날에 항해할 것 같거든요. 다들 공룡 taming 잘 하셨나요?
네. 한 마리도 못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우리 한 마리도 못 하신 저희 부족원은 여기까지 저희와 함께 하지 못할 것 같아요.
어, 빨리 도, 도도새라도 잡아와요.
기다려봐. 랩터 이백 마리 지금 거의 다 잡았다.
네, 저희 그 이거 입장료가 공룡 taming한 본인 공룡 한 마리이기 때문에. 자, 모두 배에 갑시다. 배에 탑시다.
가오리 뭐.
롤스야 같이 가자. 롤스 따라오겠지 알아서? 와, 개쩐다.
여러분들 플랫폼 제한이 있어서 안타깝게 그 침대는 네 개밖에 깔지 못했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면 예?
아, 트위치는 못 하나요 그러면?
어?
아.
어? 어? 뭐가 플랫폼?
머사님
장담하는데 내 공룡보다 레벨 높을 수가 없음.
몇인데요?
이백구십육, 이백구십육.
아, 랩터를 꼬셔오셨군요.
당연하죠.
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 근데 이 랩터는 저희 배에 탈 수가 없어서 여기에 두고 가겠습니다.
예? 잠깐만, 이게 이백구십칠 레벨입니다. 이럴 순 없습니다.
그 랩터를 데리고 가고 싶으십니까?
저 위에 람보르기니 스키 자꾸 길막하네.
아, 이럴 순 없습니다.
저희가 인원이 많기 때문에 공룡 전용 배를 만들겠습니다.
아,
어, 롤스 죽었어요?
아,
<laughs> 죽은 줄.
아,
아버님 푸시기 때문에 못 하려는 것 같은데.
포식이 죽여버릴게 내가. 잠깐만. 저거 자꾸.
아, 잠깐만, 푸시가 안 돼. 푸시기.
포식이 주차 잘못한.
에바예요.
아, 주차선 딱 맞춰서 주차하라고요. 공룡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?
제가 주차 안 했어요.
아,
발렛 한 거예요, 아버님. 발렛 한 거라니까.
아, 발렛 아저씨 누구야?
얘 좀 레벨 낮고.
아, 저예요. 아, 죄송.
주차 똑바로 합시다.
나 평행 주차를 못 해가지고.
오케이.
어, 좋아요. 주차 좀 더.
됐어, 됐어.
오케이.
오케이.
밀착 밀착. 오케이.
레벨 보고 좀 쪼렙이다 싶으면은 좀 쉽네.
와, 사람 보면 왜 이렇게 치고 싶지?
이거.
밋밋한 감성이 있구만.
된 거야.
됐죠?
한 거야.
네.
어, 잠깐, 전 여기 타기 싫습니다.
어, 저 잘못했어.
어디 가니, 너 어디 가니? 먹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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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먹지마.
잘못. 기절. 아니, 비지엠 틀다가.
나 죽었.
자,
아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.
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.
네, 이분 좀 태울게요. 저기.
아, 수민님.
네.
뭐야, 나
수님님 이거 싸요.
자, 우리 배 운전 누가 하실 건가요?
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 그럼 공룡 배는 누가 하실 건가요?
예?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사람 하나 잡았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우리 모두 배에 모두 배에 타주십시오.
너 어디 갔니?
아, 내 머리끄댕이 놔!
뭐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!
내 머리끄댕이 놔! 너 누구야?
새끼 움직여 가서!
이거 아버
가겠습니다.
어, 어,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아버님이에요.
자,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
네네네.
와, 간다. 착석하세요.
안, 안, 안 앉으면 배에서 떨어져요.
네. 아니, 지금 밑에 밑에 이상한 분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제재님 적당히 하세요. 아, 빨리 안. 오, 알 나왔어!
네? 뭐라고요?
알 나왔어. 오.
어, 티노.
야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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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잡아, 알 잡아. 알 날라가요.
고래!
알.
고래, 고래!
안 돼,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람, 람, 안 돼! 람보르기니 알이 날라갔어!
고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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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래!
저속력으로 간다!
마치 화살, 마치 화살!
도망가!
마치 화살!
안 돼! 푸시가! 푸시가!
마치 화살!
안돼, 우리 배!
마치 화살!
배!
마치 화살!
배가 날아갔구나.
우리 배! 우리 배!
마치 화살!
아니, 틈이 날아갔구나.
풍량이, 풍량이.
아니, 마치, 얘, 얘 마치 안 되는데?
람보르기니 안 돼.
아,
아! 아!
아,
아!
우리 인생이! 우리 인생이! 안돼, 상어가 쫓아와요! 상어가 나왔어! 야, 빨리 쟤.
어, 겁나 무서워.
어, 야, 사람이 상어한테 잡아먹히고 있어!
상어다.
아, 상어가 나 먹고 있어!
로이스, 로이스!
머사님 잠깐만 멈춰봐요. 머사님
로이스!
아, 미친 멈춰!
아니, 로이스, 로이스!
쳐다본다!
막 점프해서 막
난 모든 걸 잃었어.
로이스가 날 버리고 왔어. 어디 갔어?
아! 저도 살아야죠.
자, 구조, 구조선 출발합니다. 구조선.
구조선 오면 뒤져야 돼, 내가 볼 땐 여기.
내가 구해줄게. 구조선만 따라. 뒤에 있어.
아, 죽겠다, 죽겠다, 난 죽겠다, 난 죽겠다, 나 죽겠다, 나 죽겠다, 난 아니다, 나 살 거다, 살 거다, 살 거다, 살 거다, 살았다.
아,
어, 야야야야야야야.
와, 겁나 커. 나 이거 처음 봐. 이거 뭐야?
아니, 마비화살 맞는 거 다 썼네.
이게 고래인데.
와, 내가 아,
비료. 아,
이게 배를 부순대.
어, 뭐야?
아니,
우리 해왕류 만났는데.
아니 그럼 그 절구에 있던 내 마취약 오십 개 날라갔네?
아니, 절구가 아니라 저희 집이 사라졌다니까요.
아, 얘가 순한 애인데 배만 보면 미쳐 날뛰는 애래요.
아니, 그러면 우리 다 날라가야겠는데요?
이봐 여러분들, 바닷가에 제가 왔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
얘 아까부터 살던 애 아님 여기?
기력이 없네.
와, 아, 어, 가고 있다. 고래 저 배 부시러 간다. 고래, 고래 헤엄치고 있다.
구조하러 왔습니다.
곧 부서지겠다.
곧 부서지겠다.
부서지는 거 구경하자.
부서진다.
일단 우리 저 배로 탑시다.
이거 잡을 수 있어요? 못 잡죠.
네, 로이스 누가 타고 갔냐 또?
가자.
아, 빨리 타십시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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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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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착석 착석 착석하라.
자, 저희는 그럼 다른 데로 이동합니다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이 미친놈아.
빨리 빨리.
안 돼! 내, 내 비엠더블유.
어, 가세요.
빨리 자리에 앉아, 춘향아.
야, 내가 지금 레벨이.
자, 운전수 다른 분에게 맡기겠습니다. 오케이, 내가 맡길게요.
어, 중현아, 내가 내가.
자, 빨리 타주세요, 여러분들.
여러분 이거 안 앉으면 배에서 떨어져요. 그다음
빨리 자리에 앉아주세요.
그래, 이거 누가 한 명이 타도 되는데.
못 따라오는데?
그다음 앉았을 때 시선 불편하시면 K 누르세요. K.
저 앞에 뭐 있다!
아, 왜 이렇게 기력 있다고야?
어, 저 왼쪽에 저거 뭐죠? 저거 뾰족뾰족.
저거 혹시 우리 대포 같은 거 없나요?
아, 저희 대포 없습니다. 저희한테는 가진 건 돌멩이뿐입니다.
아,
네, 출발했습니다, 저희 배.
가슴 아프네.
나, 나 옛날 지역에서 태어났어.
근데, 근데 이런 말하기 그런데 한 명씩 빠지면 안 되나요? 배 속도가 느려졌거든요?
기분 탓입니다, 기분 탓.
지금부터 마피아 게임 시작할까요? 오!
고래씨
저희 그냥 다들 날아가고.
그래도 이제 끝이야.
어.
아니 이거 최대한 물 가로 다니래. 최대한 물 가로 다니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관광 열차인가요?
너무 물가 아니야 이거.
아, 형님, 늘상 있는 일입니다.
거의 사파리인데.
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요?
모르겠다. 레벨 못 봤어.
손님, 손님 늘상 있는 일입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오케이.
내리실 때 마취약 이십 개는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
아 그럼요 그럼요.
아, 통행료 저 설마 고래요?
안녕.
개소리 하고 있네.
네.
안녕 고래야. 아, 아니 미친. 와.
턴했어.
나 얘한테 가야지 얘. 글기.
안돼! 내림터!
어?
빠졌어!
어어.
아, 다 죽었어.
아, 쟤야 진짜
안돼 내림터 어디 안돼!
어, 얘 내 엉덩이 좀 봐.
내 어린 시절 우연히 저희 첫 번째 항해는 망했습니다.
망한 정도가 아닌데요?
아니 그래서
거의 박살이 났는데 다 이상.
아, 근데 교훈을 얻었어. 배 한 세 대는 만들어야 된다. 몸빵용.
아니요, 배는 배 배로 가지 말자.
배는 타면 안 된다.
어.
바다는 더 이상 인간의 것이 아니다.
어.
바다는 저희가 점령할 수 없습니다.
이렇게 쉽게 죽는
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한 한마디 이 세상을.